김채원은 구월부터 단발이었다. 명탐정 Richamssamu는 어느 날 평소 같았던 채원이의 머리가 갑자기 풍성해지는 것을 볼 수 있었다. 하지만 구월 일본 소큐리어스 공연을 본 후 직감했다. 김채원의 머리는 단발이라는 것을. 소큐리어스 영상을 보면 채원이의 웨이브나 역동적인 동작을 할 때 머리가 붕 뜨면서 긴 머리와 짧은 머리가 살짝이나마 분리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다. 채원이의 단발 컴백을 접하게 되었던 나는 조금 놀랐지만 저 무대를 이미 보았던 나였기에 그나마 안정될 수 있었다. 하지만 이를 몰랐던 다른 위즈원들은 very 엄청나게 당황하고 미쳤다고 생각했을 것이다. 채원이의 단발 소식을 눈으로 접한 위즈원은 신경에 엄청난 자극이 가게 되고 결국 돌아버릴 것이다. 항상 건강하시고 쾌유를 빕니다.
추억에 젖은 채 아름다웠던 너를 그려 in the rain.